안녕하세요. 낭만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창덕궁 후원을 여행합니다. 부용지에서 영화당, 애련지, 존덕지를 지나 마지막 연경당까지 관람을 합니다. 창덕궁은 1997년 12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었습니다. 금천교는 1411년 3월에 설치되었으며 창건 당시의 모습을 보존하고 있고 현존하는 궁궐 안의 돌다리 가운데 가장 오래된 다리입니다. 금천교는 궁궐에 들어오는 사람들의 몸에 붙어있는 잡기들을 떼어내는 곳입니다. 북쪽 산에서 내려오는 금천을 건널 때 사람들에게서 떨어져 나온 잡기들은 금천교 주변에 있는 서수들에게 잡아먹힌다고 믿었습니다. 조선시대의 모든 궁들은 정전에 들어가기 전에 다리를 만들었는데 금천교에도 다양한 상서로운 서수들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금천교 아래에 있는 서수들입니다. 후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창덕궁은 1405년 이궁으로 창건되었습니다. 그 후 1592년 임진왜란 때 소실되었고 1647년에 복구가 완료되었습니다. 후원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창덕궁 후원을 관람하려면 미리 온라인 예약을 해야 합니다. 사이트 주소는 궁능유적분보입니다. 이제 창덕궁 후원으로 출발합니다. 후원 입구에서 숲속으로 3분 정도 걷습니다. 드디어 부용지가 보입니다. 부용지에서 부용은 연꽃을 의미합니다. 부용지는 길이 34.5m, 폭은 29.4m의 장방형 연못입니다. 연못을 사각형으로 만들고 그 안에 둥근 섬을 만들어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지다는 천원 지방사상을 반영하였습니다. 이곳은 부용정입니다. 부용정은 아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물 위에 기둥을 세워 물 위에 떠 있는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왕이 휴식을 취하던 공간입니다. 왕의 자리는 부용정 맨 앞부분입니다. 부용정의 높은 언덕 위에는 1777년 정조 원년에 세워진 2층 누각의 주합루 현판이 보입니다. 어수문은 주합루의 정문입니다. 임금과 신하는 물고기와 물과 같다. 영화당, 왕족들의 휴양지로도 사용되었고 많은 문인과 무인이 궁에 입성할 수 있었던 결정적 장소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영화당 앞 춘당대라 불리는 마당에서는 과거 시험이 시행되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금마문은 삼천갑자를 살았다는 동방삭 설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금마문과 불로문은 왕의 장수를 기원하며 지어진 문입니다. 애련지와 애련정, 연꽃을 좋아하던 숙종이 조성한 연못과 정자입니다. 애련지는 연꽃이 피는 연못이라는 뜻입니다. 애련정은 1692년에 애련지의 물가에 지은 정자입니다. 한반도의 모양을 닮았다는 반도지입니다. 고목들이 아름다운 반도지 주변입니다. 처음에는 반도지 위쪽에는 원주 모양이며 아래쪽에는 방지 모양이었습니다. 이곳 반도지에도 천원지방 사상이 깃들어 있습니다. 1800년대 후기 재정비하고 난 후 호리병 모양으로 변형되었고 마치 한반도 모양과 비슷하다 하여 반도지로 불리워졌습니다. 관람정은 1820년경 제작된 동궐도에는 나타나지 않는 곳입니다. 그리하여 1820년 이후에 건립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관람정 정자의 모양은 부채꼴 선형 기와지붕을 한 골돌이 지붕으로 매우 독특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람정은 뱃놀이를 바라보는 정자라는 뜻입니다. 승재정입니다. 조선 후기에 건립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존덕정입니다. 존덕지에 만들어진 정자입니다. 천정은 우물정자로 구성되고 보개의 천정과 같이 화려한 장식으로 구성되고 가운데 황룡과 청룡이 장식되어 있습니다. 정조의 만천월 명주인 옹자서 현판, 정조의 정치사상을 알 수 있습니다. 뭇 개울들이 달을 받아 빛나고 있지만 하늘에 있는 달은 오직 하나뿐이다. 내가 바로 그 달이요 너희들은 개울이다. 그러니 내 뜻대로 움직이는 것이 태극, 음양, 오행의 이치에 합당한 일이다. 표무사, 왕세자들이 독서하던 곳, 왕이 스스로 어리석음을 깨우쳐 마음을 다잡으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표무, 어리석음에 돌침을 놓아 깨우치게 한다. 이제 연경당으로 가는 길입니다. 연경당은 1828년 진장각 옛터에 세워졌습니다. 연경당은 사랑채의 당호이자 집 전체를 가리키는 이름입니다. 효명세자가 아버지 순조를 위해 지었습니다. 궁궐 안의 다른 건물들이 단청과 장식을 한껏 갖추고 있는데 비하여 연경당은 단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연경당에서는 조선 후기 사대부의 상류주택 건물 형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경사가 널리 퍼지는 집 연경당. 이제 창덕궁 후원에 있는 연경당을 관람하고 나가는 길입니다. 2024년 설 연휴 기간 무료 입장이 가능한 곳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